여러분, 드디어 제가 고래들 매집 완료된 종목을 포착해 왔습니다. 다음 달 안에는 거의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인데요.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 이 종목들 중에서요, 지금 한 개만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정보력 하나 끝내주잖아요. <laughs> 자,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여기로 종목 이 이렇게 보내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힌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유익한 정보들 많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에스이씨가 바이낸스와 바이낸스 씨이오 장펑자오 그리고 바이낸스 유에스 여기에 대해서 어떤 소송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관련 문서를 지금 비밀로 제출하도록 연방 판사에서 허가를 신청했다고 해요. 뭐 우리가 이거 뭐 어떤 내용인지 알 수는 없지만 이런 행동 때문에 에스이씨가 뭔가 민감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추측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전 SEC 공무원이었던 존 리드 스타크가 이런 비밀 문서 제출을 요청한다는 건 사실 미국 법무부가 바이낸스를 대상으로 지금 범죄 조사를 진행 중일 수 있는 그런 신고가 될 수 있고, 지금 정부 부서에서는 이미 바이낸스가 러시아 관련 단체에 대한 제재 위반 때문에 돈 세탁 혐의로 조사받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존 리드 스타크는 또 비밀로 진행된 SEC 문서 제출은 미국 법무부의 바이낸스 조사와 관련돼, 관련이 클 가능성이 아주 높다. 그러면서 바이낸스는 바이낸스의 활동과 관련된 잠재적인 고소 증거나 뭐 심각한 범죄 행위를 공개하는 걸 지금 두려워하고 또 에스이씨의 비밀 공소장 제출에 뭐 반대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고 하네요. 참고로 바이낸스는 러시아에서 지금 몇몇 금융기관과 협력을 지금 중단했습니다. 러시아에서 지금 완전히 철수할 수도 있어요. 에스이씨가 바이낸스를 상대로 왜 소송을 걸었을까요? 여러분 다 아시죠? 예, 바이낸스가 지금 미국 사용자들한테 미등록 증권을 팔았다는 이유였죠. 그런데 이 외에 지금 상품 선물거래위원회에서도 바이낸스와 씨이오에 대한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무료로 나눠드린 제 책자 너무 사랑해 주셨는데 전부 다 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그때 못 받으셨던 분들께 더 나눠드리고자 무료 책자 이벤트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나눠드릴 거예요. 실전 매매에 필요한 노하우들만 쏙쏙 넣은 백만 원 상당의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수시로 정보 얻어가시고 또 그에 따른 투자 기법, 트레이딩의 기초, 또 매수 매도법, 각종 차트 보는 방법들 포함 실전 투자에 필요한 핵심 내용만 제가 콕콕 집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런 비법 책자를 어떻게 받아볼 수 있냐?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책자 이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정말 힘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캠브리지 대학교가 보고서를 통해서 발표한 이 비트코인 전력 소비 지수가 지금 사실보다 좀 일부 과다하게 측정됐더라고요. 자, 작년에 어, 작년이 아니에요. 특히 이천이십일 년이네요. 이천이십일 년에 그 차이가 지금 좀 꽤 컸어요. 캠브리지대에서는 지금 백사 테라와트시로 추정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팔십구 테라와트시를 소비한 걸로 지금 밝혀졌었거든요. 자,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 어, 미국의 지금 그냥 드럼식이 건조기, 이 건조기의 전력 소비량이 일 년에 백팔 테라와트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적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죠. 자, 보고서를 작성한 알렉산더 노이밀러는 인터뷰에서 이 예측치가 틀린 이유로 구형 하드웨어랑 최신 하드웨어의 비율을 좀 잘못 평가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예, 최근에 이 에이에스아이씨의 하드웨어가 좀 더 발전을 하면서 훨씬 효율적으로 비트코인을 지금 채굴하게 됐거든요. 요거에서 아마 차이가 있었다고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카림 헬미라는 수석 저자는 이번 방법론이 이 에너지 소비량을 아직도 과대평가하고 있다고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전문가인 다니엘 베튼, 이 사람도 비트코인의 실제 전력 소비량이 케임브리지대의 추정치보다 지금 더 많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러면서 지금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캠브리지에서 예측치 모델 수정 필요성에는 일단 동의를 했다고 하네요. 자, 아무튼 어, 현재 캠브리지대에서는 올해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약 칠십 점 사 테라와트시의 에너지를 소비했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답니다. 자, 비트코인의 전력 소모량 아주 뜨거운 이슈로 주목받고 있죠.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힘이 없는지 아시나요? 예, 바로 이 자식 세이코인. 세이코인 때문이라고요. 예, 상장한 지 얘가 얼마 안 됐는데, 자, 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여기서 고점을 찍었어요. 여기 체크 한번 해볼까요? 자, 고점에 비해서 지금 거의 반절 이상 빠졌어요. 제가 이거 여러 번 강조했었는데, 자, 이런 종목들 무턱대고 따라가면요, 머리통 다 터진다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우리 이런 것들 다 미리미리 체크해서 수익 보고 익절하고 나와야 돼요. 계속 막 올라가는 종목에 올라타면요, 여러분 시드머니 다 잃고 진짜 쪽박 차는 거예요. 지금부터 세이코인 차트 분석해 드릴 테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지금 세이코인은 유동성이 약간 부족한 상태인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대금이 칠천억 넘게 쏟아졌죠. 그 결과로 지금 다른 수급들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사실 제가 이 방송 시작할 때는 구십 퍼센트였는데 지금 보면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떨어졌어요. 자, 계속 떨어질 텐데, 왜냐하면 제가 지금 체크해드린 부분이 최고점이었거든요. 여기서부터 차익 실현 물량이나 그런 물량들 나올 때마다 강력하게 하방으로 지금 찍어 누르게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 계속 내려가는 상황이 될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가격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거 누가 무서워서 사려고 할까요? 이 상황에서 아무도 매수하지 않겠죠. 자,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 어떻겠어요? 아무도 사지 않고 가격이 계속 떨어진다면 팔아야 될까요? 아니면 계속 들고 있어야 될까요? 네, 대부분 팔게 되죠. 그럼 가격 더 떨어지고 꽤 많이 떨어진 후에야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지도 모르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은 절대 그 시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힌트 언제 나오나 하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 힌트 나갑니다. 여기 이 종목들 중에 있습니다. 난 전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공이공 사공칠일 어, 여기 번호로 종목 이 이렇게 남겨주시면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